자, 드디어 겨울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카라반에 청수 물 다 빼고 각 라인마다 호수에 있는 물들을 다 배출해 줘야 돼요. 그리고 샤워 호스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돼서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해보시죠. 먼저 청수를 싹 빼야 하기 때문에 의자 밑을 드러내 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고 여기 청수통이 나오죠? 청수통을 열면 여기 물이 좀 차있죠. 얘네들을 빼줘야 됩니다. 밸브가 있어요. 여기 밸브 요것도 열어서 물을 빼주고, 그 다음에 저희 코크로 빼면 좀 더 빨리 뺄 수 있어요. 요걸 빼주면 더 빨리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배수 라인들을 싹 빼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열어줘야 됩니다. 여기 있는 것도 다 열어주고요. 소리 들리죠? 그리고 침대 밑에 자, 이쪽도 열어주면 침대 밑에 보시면 저기 안쪽에 저기 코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보이죠? 여기? 요거 두 개. 이게 보일러 배관에 있는 것들 다 빼주는 거거든요. 따뜻한 물, 찬물 싹 다 빼주고, 이쪽 뒤쪽에서 빠지는 거는 지금 보일러 쪽에서 빠지는 거예요. 생각보다 오랫동안 빠집니다. 자, 그리고 이 앞쪽으로 오시면 지금 벌써 청수통에서 다 빠졌는데 여기 밑에 물 보이죠? 여기서 빠지는 건 여기 이 호수에서 빠지는 건 청수통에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온수 보일러 쪽에서 빠지는 거 이게 다 빠질 때까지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원을 내려주시고 요 밸브들도 전부 다 열어줍니다. 쭉, 오, 소리 들리죠? 꾸르륵 꾸르륵 소리. 전부 다 빠질 수 있게 열어주셔야 됩니다. 화장실도 마찬가지고요. 찬물 쪽 그리고 따뜻한 물 쪽으로도 다시 찬물 쪽, 따뜻한 물 쪽, 여기도 찬물 쪽, 따뜻한 물 쪽. 그 다음엔 요걸 풀러서 이 호스 자체에 있는 것도 빼줘야 되거든요. 호스 자체에 있는 것도 이거 잡고 이렇게 돌리면 빠져요. 이렇게 빠지죠? 그 다음에 여기를 소리 들리죠? 자, 그 다음으로 하셔야 될 게, 여기 있죠. 여기 지금 카세트 빼놨는데 여기 보시면 요걸 뺄 수 있어요. 요걸 빼서 혹시 잔류되어 있는 거, 여기 봐, 나오죠? 얘네들도 다 빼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열어보시면 여기 자체에 물이 좀 잔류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뒤집어서 꼭 빼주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물 보이죠? 있는 거. 그죠? 얘네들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리면 뒤집어서 전부 다 쑥 빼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도 조금 약간 불안하다 하시면 여기에다가 워셔액을 가득 채워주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세요. 워셔액은 마이너스 20도까지 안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래서 채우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일러 쪽에도 물이 다 빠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보일러 쪽에서 물이 많이 빠졌잖아요. 온수 보일러 쪽에서. 이 다음에 이제 봄이나 돼갖고 다시 사용하실 때 생각보다 온수 보일러 쪽에 물을 많이 채우게 돼요. 그래서 그때 제 기억으로는 아마 청수 통 40리터를 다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온수 보일러 쪽으로 물을 엄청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청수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었어요. 그래서 또 한 번 더 떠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처음 사용할 때는 온수 쪽으로 아마 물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서 생각보다 밑으로 쫙 내려 깔면 조금씩 더 나와요. 또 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또 조금씩 더 나오죠. 끝까지 다 빼줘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안에가 생각보다 물이 좀 많이 남아 있어요. 얘네들을 다 빼줘야 되는데, 수건이나 이런 걸로 다 흡착해서 싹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생각보다 물이 많아요. 들리시죠, 소리? 그래서 깨끗한 걸로 한번 닦아줄 겸, 그리고 다시 사용할 때는 한번 소독 한번 해주고 청소 한번 해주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요새 많죠? 많아요. 잔류되어 있는 게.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귀찮으니까 이걸 여기서 한번 짜주고 한꺼번에 버릴게요. 안에가 이제 거의 다 물기가 거의 다 없어져 갑니다. 깨끗하게 한 번씩 싹 닦아줄 겸 닦고 안에를 한번 볼까요? 깨끗한가요? 깨끗하네. 깨끗합니다. 물도 싹 뺐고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열어놔서 좀 건조시켜주는 게 좀 더 좋아요. 그래서 건조시켜 놓고 뚜껑 그냥 열어놓고 한 하루 이틀 더 건조시켜주고 그 다음에 닫아주겠습니다. 벌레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런 거는 닫아주고 건조시킬게요. 이런 데로 혹시 벌레가 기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막아주고 그 다음에 한 이틀 정도 더 건조시키고 바짝 건조가 되면 그때 닫아줍니다. 뚜껑은 열어둘게요. 퇴수 밸브는 잠가주고 그 다음에 이런 관 라인들은 우선 다 열어 놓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뚜껑 닫을 때 그때 다 닫을게요.